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은 친구랑 뭐 살 것도 있고 해가지고 잠깐 시내를 가다 다녀왔는데 그거 한번 후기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굉장히 소소해가지고 진짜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일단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그 아리따움 원, 그 섀도우가 원, 원 플러스 원이어갖고 샀어요. 일단 저는 일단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캐시미어를 샀고 사십일 번이고요. 이거는 일단 가격은 원래 오천 원인데 친구랑 반띵해서 이천오백 원씩 샀어요. 저, 제가 원래 다른 거를 사려고 하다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가격은 원래 오천 원입니다. 근데 원 플러스 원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천오백 원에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뜯어보도록 할게요. 처음 뜯는 겁니다. 아, 진짜 발색을 완전 많이 해보면서 얼굴에도 막 해보고 그래갖고 막 얼굴에 반짝이가 완전 많이 남아있어요. 일단 살짝 코랄기가 들어가 있는 그런 핑크인데 제가 핑크는 없고 살짝 어두운 색깔만 사, 사가지고 저번에 요거를 사봤습니다. 일단 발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약간 이런 색깔인데 되게 조금만 바르면 티가 안 나더라고요. 요런? 진짜 손에 바르면 살짝 티가 안 나는데 요런 색깔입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금색 펄이 자갈자갈 들어가 있고 요런 색상의 섀도우가 딱 바탕으로 깔아주는 그런 색깔이고 이게 얼굴에 발랐을 때 얼굴이 화사해 보이면서 굉장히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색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니스프리로 갔어요. 아, 잠시만요. 일단 이 그 뭐지? 아리따움에서 샘플을 줬는데 요거 어린 피, 피부 체험 키트? 네, 이거를 세 개나 주셨거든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 그냥 이거는 그냥 소개 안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냥 샘플이고 세 개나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니스프리 에코 네일 리무버 이니스프리 가가지고 이거 필요해가지고 샀고요. 이거는 저번에도 사, 샀다가 보여줘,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일단 냄새가 다른 그 리무버, 다른 매장 리무버도 굉장히 좋고요. 잘 지워지고 뜯고 올게요. 네, 뜯었고 여기 안에는 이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일단 잠시만. 네, 안에는 이렇게 금방 짤 수 있게 이렇게 그냥 일반 풀, 그 뭐지 일반 리무버랑 다를 게 없어요. 네. 냄새가 진짜 레몬, 레몬 냄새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좀 뭐라 향기? 향기가 좀 여기 감귤 오일 성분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냄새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킨더 초콜릿. 요거를 제가 캐시 슬라이드를 제가 하기 때문에 많이 돈을 벌어가지고 이걸 샀어요. 일단 이거는 사개입이고 킨더 초콜릿 되게 맛있, 맛있지 않나요? 예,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좋아해가지고 아무튼 네 개 들어가 있는 거 샀고, 음, 이것도 네, 이건 돈 안 내고 그러니까 한 거죠. 그냥 캐시 슬라이드로. 네, 마지막입니다. 말랑카우를 말랑카우를 산, 이것도 캐시 슬라이드로 산 거고 천오백 원? 이것도 천오백 원이고 이것도 천오백 원이에요. 삼천 원? 그 삼천 원 정도 썼고 거기서 말랑카우는 저는 핑크색보단 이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뭐 개인 취향이지만 그 점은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저의 진짜 간단하지만 약간 소소한 그런 시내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